하루에 나무 하나씩 깠잖아요. 방글알.
그쵸. 그렇게 점막을 했죠.
네.
여기는 저희한테 좋네요.
네. 이번에 처음에 좀 제대로 물어보죠. 아까는 포지션이 너무 이상했어요.
네. 일단 암사, 난 양꾼 세게 물어서 두루 나오면은 땡겨서 딜 넣고 가는 거 잡아보죠.
네.
눈사람 조드 진짜 세더라.
조드?
버튼 3개 눌렀는데 전장에서 1위를 할 수가 있어.
스킬이 3개밖에 없어.
<laughs> 근데 겁나 세. 8만 9만 이렇게 터지던데.
두루공수, 숨기,
계속 보는 애들이네.
위장술,
들어갈까요?
또 걸려있을 때 들어가지.
가죠. 암사.
네.
뱀덧,
충파 있어요?
네.
땡겨요.
네.
그냥 한번 해봐.
양손 극장, 빙덕,
오케이.
인다 자
도약을 저렇게 쓰는구나.
저승 까마귀, 거센 강타,
붙었어요?
네.
기절 3초,
약탈,
땡겨요.
2초, 1초,
아, 못 땡긴다. 양콩 가죠.
영절, 환각의 마귀,
공포 5초, 3, 2,
양콩 가는 중, 양콩.
네.
1. <clears throat>
오, 나이스. 야탈로 간지나게 피했네.
자연의 신속함, 양꾼 죽음,
가끔 한 번씩. 시야, 시야.
침사,
넘어가면 안 돼. 이렇게.
난 들어 붙었어요.
네. 저 아직 못 붙어요.
침묵,
침묵 4초.
딴 거 까고 계세요. 나 혼자 붙고 있을게요.
네.
3, 4, 공포.
암사 깎게요, 전.
흡선해제,
네.
공포 2초, 1초.
살짝. 오케이, 피했어.
아싸.
더 피했고.
나무한테 줬어.
약탈,
달로 빠지고.
암사 딸피에요, 지금 거의.
사제, 사자껍질, 뱀덧, 영절,
오케이, 나 암사 붙어요.
영절 5초. 2, 1.
빙덕,
인다 7초.
1짤.
네.
히프, 까마귀,
난 다시 들어붙어요.
네.
3, 2, 1.
살짝.
뱀덧,
들어 붙어요.
오케이, 고.
구속의 사격, 구속의 사격, 껍질, 침묵, 빙덕,
어질.
인다 3초.
폭법,
멀다.
이번엔 죽여야 돼요.
자연의 신속함, 뱀덧,
공포.
흡선, 약탈,
야탈, 아씨.
붙어요.
공포.
저도 붙어요. 난 못 붙고 있어요. 덫이에요.
영절,
영절 5초.
어질 박을게요.
뱀덧
네.
어질.
두루
뭐야, 급장 나왔고.
빙덧
스턴.
빙더 7초.
낙엽,
두루 도약
3, 2, 1.
양권 까죠. 양권 까죠.
네.
침묵 뱀덧
침묵.
아, 죽겠다.
히포 껍질 끝 저승 까마귀
이쪽으로 빼요. 오케이, 살렸어.
살았나?
양꾼 주부 거센 강타
강타의 극장.
양권 까는 중.
네.
해도 어질 한번.
침묵 폭법
네.
침묵.
사제 극장 한가기 마귀
뭐지? 아, 여기 사시한테.
얘네 셋 다 스턴.
환상 자연의 신속함 흡손해제
네.
해봐 5초.
회오리
3, 2, 1.
뱀덧
오케이, 이거.
공포.
봐서 양,
구속의 사격 구속의 사격
영절.
구속.
충파 오면 얘기해줘요.
빙더
충파 아직 안 와요.
땡기기. 오면 얘기해줘요.
오케이.
뱀덧
2, 1.
저 들어 붙었어요.
네.
폭법
아, 안 되겠다.
버려요. 양권 가요.
빙덧
빙더 3초. 2초, 1초.
비격
비격.
양권 가요, 양권.
양꾼 저승 까마귀
네.
충파 있어요?
양꾼 주부 거센
네.
땡겨요.
강타
강타 3초.
가요.
2초.
껍질
1초. 5.
네.
무쇠 껍질 끝 화재 히포
공포.
뱀덧
어질.
오케이.
한가기 마귀 흡손해제 영절
나팔, 영절 5초. 3, 2,
암사.
붙어요.
히포
1.
전 못 보고 있어요.
끝 육아 빙덧
빙더 7초.
지금 있어요.
4, 3, 2, 1. 전사 멀어.
뱀덧
충격파고 놔요.
침묵
안 돼, 안 돼.
침묵 3초. 2초. 1초.
빙덧
위험하다.
빙더 3초. 2초. 1초.
양권 어질.
회오리 5초.
양꾼 극장.
3, 2,
양권 시장.
어허.
1.
암사 가죠.
네.
바이.
8.
중간에 회도 안 붙고 그냥 딜러 붙었어야 되는데.
저승 까마귀.
네.